하얼빈을 향한 국내외의 만장일치 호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백오십만 관객 돌파를 앞둔 이 영화는 천구백구 년 이토 히로부미를 제거하려는 하나의 목적을 위해 하얼빈으로 향하는 이들과 이를 쫓는 자들 사이에 숨막히는 추적을 그린 작품인데요. 특히 안중근 의사의 후손들 역시 영화 하얼빈을 보고 난 뒤 호평을 남겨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안중근 장군 유족 안기남 씨는 안중근 장군에 대한 연극, 뮤지컬을 그간 봤지만 오늘만큼 이렇게 찌릿한 느낌을 느끼기는 처음이라고 극찬했고, 다른 유족분들도 마지막에 한 말처럼 어두움이 있어도 횃불을 들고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국민이 되었으면 좋겠다며 작품에 대한 진심 어린 감상을 남겼죠. 한편 지금 하얼빈의 개봉과 맞물리며 안중근 의사와 특별한 인연을 나눴던 일본인 간수의 이야기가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현재까지도 많은 일본인들이 안중근 의사의 신념에 깊이 매료되어 일본 우익 세력에게 살해 협박을 당하면서도 매년 제사를 지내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져 놀라움을 안기는 중입니다. 대체 무슨 일일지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볼까요? 지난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 류순 형무소에서 안중근 의사의 사형이 집행됐습니다. 수많은 일본인들이 고개를 숙이고 소리 없는 눈물을 흘렸는데요. 그리고 그 중에는 감옥 간수로 일하는 일본인 지바 도시치도 있었습니다. 당시 지바 도시치는 형무소를 지키던 말단 헌병이었는데요. 그에게 안중근을 특별 감시하라는 임무가 떨어졌을 때만 해도 지바는 일본의 영웅을 살해한 안 의사에게 엄청난 적개심을 품었죠. 안중근 의사를 처음 만났을 때만 해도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한 테러리스트라고 고함을 지르며 총을 겨누기도 할 정도로 분노에 들끓었는데요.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안중근 의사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재판 과정과 감옥에서 오 개월을 함께하며 지바는 차츰 안중근 의사의 인격과 사상에 매료되어 갔는데요. 급기야 그는 안중근 의사 같은 사람을 중죄인으로 관리하고 있다는 것을 몹시 괴로워하며 죄책감에 시달리기 시작했죠. 안중근의 간수를 맡는 과정에서 인간으로서의 감정과 군인으로서의 의무 사이에서 많이 괴로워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때 안중근 의사는 역으로 지바를 위로하며 군인으로서 나라를 위해서 하는 일이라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고 또한 본분이니 자기의 임무에 최후까지 충실하는 것만이 중요하다고 위로했습니다. 지바씨 그 말에 가슴이 찡하오. 일본 사람, 특히 군인의 신분인 당신으로부터 그와 같은 말을 듣게 된 것은 뜻밖이오. 역사의 흐름은 개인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것이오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사형 집행 십 분 전 붓을 든 안중근 의사는 죽음을 앞두고 추호의 흔들림 없이 위국헌신 군인본분이라는 글씨를 써 내려갔는데요. 그리고 이를 지바에게 선물했습니다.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는 것은 군인의 본분이므로 미안한 마음을 갖지 말라는 의미였죠. 이쯤 되자 지바 도시치의 마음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처음에는 일본의 영웅을 처단한 테러리스트로 취급하며 증오하던 데에서 그 마음은 어느새 존경심으로 바뀌었고 그러다 흠모를 넘어 숭배의 감정까지 갖게 된 건데요. 그리고 마침내 지바는 스스로 일본의 조선 침략에 대해 용서를 구했습니다.
안중근 의사가 눈을 감는 순간 선생님, 진심으로 용서를 빕니다. 앞으로 선한 일본 사람이 되도록 생을 바쳐 정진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죠. 그렇게 눈물로 안중근 의사의 마지막 길을 배웅한 지바 도시치는 결국 스스로 제대하기로 결심하는데요. 그리고는 곧장 일본으로 돌아와 집안의 불단을 만들어 안중근 의사의 영정과 글씨를 걸어놓고 하루도 빠짐없이 절을 하며 기릴 정도로 지극정성으로 모셨습니다. 적개국의 영웅에게 빠져드는 게 정말 힘든 일인데 그만큼 안중근 의사의 성품이 뛰어남을 설명해주는 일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지바 도시치뿐만 아니라 안중근 의사의 재판에 관련된 검사, 변호사 그리고 뤼순 감옥의 간수들 전부 그를 존경했다고 합니다. 가령 안의사의 재판을 맡았던 뤼순 고등법원장 히라이시 우지히토 판사는 그의 책 동양평화론이 완성되는 것을 보려고 사형 집행을 재판이 끝난 후 몇 달 뒤로 미루려 했으나 도쿄에서 직접 내린 명령 탓에 미룰 수 없었다고 하죠. 옥중에서 안중근의 고귀했던 성품, 대의명분 그리고 인성을 가까이에서 본 이상 그에게 존경심을 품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었다는 건데요. 오죽하면 지바 도시치는 임종의 순간까지도 아내에게 안중근 의사의 유묵을 가보로 삼고 아침 저녁으로 위패를 모시라는 유언을 남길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후 지바의 자손과 후손들이 지금까지 이를 관리하며 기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한편 지바 도시치의 고향에는 안중근 의사의 삶과 철학에 감복해 지금도 안 의사를 따르는 사람들을 모아 매년 추모제를 올리는 또 한 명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림사라는 절의 주지인 사이토 다이켄 스님인데요. 그는 안중근의 이야기를 듣고 깊이 감동해 안 의사의 현창비와 기념관을 세웠다고 합니다. 이런 행보로 일본 극우파의 살해 위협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매년 안중근을 숭모하는 일본인들을 모아 한 해도 빠짐없이 기일마다 추모제를 거행하고 있죠. 이뿐만 아니라 안중근 의사에게 마음을 빼앗겨 내 마음의 안중근이란 책을 펴내는가 하면 팔십 세가 넘은 고령에도 지금도 일본 전역을 돌며 일본의 대륙 침략을 규탄하고 동북아의 평화와 발전을 주제로 강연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그는 앞서 한국에 와서 안중근 의사를 존경하는 것을 반대하는 일본 사람들에게 안중근 의사는 절대 테러리스트가 아닙니다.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입니다. 우리는 안중근 의사를 존경하고 다른 일본인들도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지금까지도 매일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지만 그럼에도 안중근 의사를 존경합니다라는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의 절엔 추모를 위해 지바 도시치의 후손 그리고 마을 주민들과 일본의 일부 지식인들이 참석하고 있죠. 물론 이 추모제를 향한 일본인들의 시선은 매우 차갑습니다. 일본인들은 차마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인신공격과 욕설 비난을 퍼붓는가 하면 심지어 안중근 같은 테러리스트를 모신다니 제대로 미쳤다며 안의사를 모욕하는 망언까지 서슴지 않고 있죠. 하지만 일본인들의 이런 발언은 망언이자 억지 주장일 뿐 국제적으로 전혀 힘을 얻지 못하고 있는데요. 옆나라 중국은 대놓고 한국의 손을 들어주며 일본의 몰지각한 행태를 꼬집은 적도 있습니다.
때는 이천십삼 년 한국이 중국의 시진핑 주석에게 안중근 의사의 의거를 기념하는 표지석을 설치할 것을 제의하였고 중국이 이를 수락하여 하얼빈역에 안의사의 표지석을 설치하기로 결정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걸 아니꼽게 본 일본이 격렬히 반발하기 시작했죠. 급기야 당시 일본의 내각관방장관인 스가 요시히데는 안중근은 범죄자라는 망언을 내뱉는가 하면 내각관방부장관까지 안중근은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해 사형 판결을 받은 인물이라며 대놓고 비판하기에 이르렀는데요. 이에 중국은 일본에게 도발을 정정할 것을 요구하였으나 일본은 오히려 중국 공산당이 제대로 된 역사의식이 없다며 적반하장의 태도를 취했죠. 이에 빡친 중국은 하얼빈역의 표지석 수준이 아니라 아예 번듯한 기념관을 지어버리는데요. 이로써 안중근 의사 기념관은 우리나라 남산 밑에 하나 그리고 중국 하얼빈에 하나 더 생기게 됐죠. 이 사건에서도 알 수 있듯 안중근 의사에 대한 해외의 평가는 일본과 달리 매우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안중근은 저명한 독립운동가라고 평하고 있고 러시아도 안중근 의사의 의거를 높은 평가를 내어놓고 있죠. 의거 당시 러시아의 각종 매체들은 안중근 의사를 일본 제국주의와 맞서 싸운 영웅이자 위인이라고 표현했고 그런 평가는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여전히 일본 극우 세력들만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을 펼치고 있었던 겁니다. 적군 군인마저 감복하게 할 만큼 굳은 신념과 의지를 가지고 있었던 안중근 의사, 정작 우리는 그의 정신과 업적을 충분히 기리고 있는지 돌아봐야 할 때인 것 같은데요. 애국심을 빼고 봐도 정말 역사적으로 전무후무한 영웅이신 안중근 의사의 위대한 정신이 전 세계로 확산되고 나아가 이를 통해 인류의 발전과 평화에 기여하는 계기가 마련되길 바라봅니다.